네, 통합진보당 국회의원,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 김미희입니다. 국민소득 이만 불 이상의 국가 중에서 가장 낙후된 한국, 한국의 공공의료 수준을 끌어올려야 되는 책임을 지고 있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 이번에 진주의료원이 독재적 만행에 의해 지금 문을 닫게 되는 상황을 이렇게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고 미안합니다. 이틀 전 홍준표 도지사가 경남도의회에 출석하여 활짝 웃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공공의료를 파괴하고 진주의료원을 무참히 짓밟고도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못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정말 이런 사람이 지방 권력의 수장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는 법을 아는 검사 출신답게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요리조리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기습적인 폐업 방침 발표 이후에 백삼십육 일째 벌어져온 진주의료원 학살 사건으로 진주의료원은 무참하게 그렇게 밟히고 있습니다. 홍준표 도지사는 진주의료원 파괴 과정에서 편법적인 이사회 개최를 통해서 무리하게 휴폐업을 밀어붙였고 또한 강제 이송으로 환자들이 죽어갈 때도 태연하게 눈 한 번 깜짝하지 않고 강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홍준표 도지사가 폐업 과정에서 행한 여러 가지 말과 행동이 모두가 거짓이고 사기였음이 이번 국정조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홍준표 도지사가 국정조사에 증인으로 출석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진주의료원 폐업과 해산 과정에 정당성이 없다는 것을 결국 스스로 입증한 셈입니다. 이번 진주의료원 사태를 계기로 해서 이미 국회에서 통과된 지방의료원법 개정안이 제대로 작동될 수 있도록 후속 조치가 따라야 되고, 그와 함께 현재 아직 계류 중인 지방의료원법 개정안, 지방의료원의 국가, 국가가 운영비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러한 개정안도 함께 통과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방의료원 중에 지금 임금 체불이 되고 있는 지방의료원에 대해서 이러한 임금 체불 문제도 해결해야 하고, 앞으로 다시는 지방의료원 경영을 문제 삼아서 폐업하는 일이 절대로 발생되지 않도록 근본적인 해결책을 이번에 세워야 하고, 그러한 내용이 국정조사 보고서에 담기기를 기대합니다.
어, 현재 그 경상남도에서는 진주의료원 정상화를 위해서 주민투표 청구인 서명운동을 지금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홍준표 도지사가 내년 지방선거 전에라도 이러한 진주의료원 폐업에 대한 경남 도민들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촉구합니다. 진주의료원 살리기와 지방의료 활성화에 대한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누리당은 홍준표 도지사의 행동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했는데 그것이 진실이라면 당론을 정면으로 위배한 새누리당의 홍준표 도지사에 대해서 제명을 포함한 징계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건복지부는 폐업 반대를 위해서 이제까지 나름대로의 노력을 해왔다고 하는데 그것이 진실이라면 이제 홍준표 도지사의 현재의 그러한 행정에 대해서 어떻게 보건복지부가 행동을 취할 것인지 다시 한번 입장을 밝히기를 촉구합니다. 국정조사 특위의 시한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짧은 기간에 조사위원들께서 많은 고생을 하시고 많은 것들을 밝혀냈지만 사실 이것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국정조사 특위의 시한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국회에서 이 국정조사 특위의 내용을 이어받아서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어, 저와 통합진보당도 정말 진주의료원이 반드시 정상화되고 공공의료가 바로 서는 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